연봉이 인상됐다. 이 의미는 경쟁사도 올렸다는 것이고 물가도 이미 많이 올랐다는 뜻이다. 그리고 세금도 더 내야 한다는 것이다. 신입 때 첫 3개월 동안 받은 월급을 아껴 쓰고 남은 돈을 비축해두기로 다짐한 적이 있었다. 하지만 3개월 뒤 나에게 남은 돈은 없었다. 쓰고 남은 돈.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돈인 듯하다. 분명 열심히 돈은 벌고 있는데 왜 항상 돈은 부족한 것일까? 그렇게 돈은 매번 나로부터 떠나간다. 그렇다고 돈을 가둬놓으면 가치는 계속 하락한다. 돈을 벌고 싶으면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주시하라고 했다. 이제야 어렴풋이 그 말이 이해가 된다. 정신 바짝 차리고 돈을 잘 보내주면서 더 크게 흘러오도록 돌고 돌게 만들어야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다움입니다. 벌써 눈 내리던 겨울이 지나고 아직은 쌀쌀하지만 초록잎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그렇다는 것은 벌써 올해도 1분기가 지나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시간 참 빠르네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시간이 흐를수록 저절로 자산이 쌓여가는 돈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돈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는 나름의 시스템을 만들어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 시스템의 핵심은 돈을 순환시키는 거예요. 물론 선순환으로요. 이 시스템을 적용하면 수입부터 소비, 저축, 투자까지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때에 따라서 집중적으로 관리해야 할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모두에게 알려드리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돈을 순환시키기 전에 기억해둬야 할 것이 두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쓰고 남은 돈이라는 것은 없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돈은 흐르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말은 선저축도 필요하지만 저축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선저축은 결국 한 달 동안 써야 할 돈을 정해놓는 것인데 두 번째 에피소드를 통해 소비 통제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선저축할 능력도 생겼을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 인생 목표가 절약만 하는 삶은 아니니까 돈을 일하게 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저와 와이프가 지금까지 1억 5천만 원을 관리하고 앞으로 30억 이상을 관리해 나갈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시스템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공대생이라 그런지 톱니바퀴가 맞물려 있는 이미지도 떠오르고 수많은 도형들이 화살표를 따라가면서 흘러가는 이미지도 떠오르는데요. 우리가 매일 아침 집을 나서고 지하철에 몸을 맡겨 출퇴근하는 것도 사회경제 시스템의 일부라고 할 수 있겠죠. 즉 시스템은 각각의 목적들을 알맞는 순서로 배치하고 그 사이를 계속 순환하도록 경로를 설정해 주는 겁니다. 돈관리 시스템을 만드는 방법 역시 간단한데요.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의 순서와 흐름을 정해주면 되고 거기에 더 라는 글자를 붙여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우선 시스템의 뼈대를 세 가지 파트로 구분할 건데요. 첫 번째는 수입 파트, 두 번째로 소비 파트, 마지막으로 자산 파트입니다. 크게 세 단계가 있고 각각의 작은 단계들이 더 있는데요. 벌어들인 수입이 이 단계들을 거쳐 흘러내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수입 파트에 쌓이는 돈을 전부 저 아래 단계인 자산 파트까지 떨어뜨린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렇다는 건 소비 파트를 줄이면 줄일수록 같은 수입이어도 자산 파트로 떨어지는 돈들이 많아지겠죠. 직장인이라면 주요 수입원이 월급일 것이고 그렇지 않더라도 다양한 수입이 들어오는 통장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월급날이 되면 들어온 금액을 열심히 아래로 이동시켜서 0원을 만드는 게 목적인 파트예요. 그래서 수입이 발생하면 첫 번째로 소비 파트에 돈을 이체하는데요. 소비 통제를 통해 한 달에 얼마를 어디에 지출하는지 이제는 감이 오실 겁니다. 개인이라면 생활비와 비상금 통장에 일정 금액을 이체하고 가계를 공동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생활비, 경조사, 비상금 등에 정해놓은 금액을 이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돈을 모두 자산 파트인 저축 통장에 파킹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CMA 통장에 파킹을 해두고 있는데요. 그리고 자산 파트 안에서도 세 단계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에어백, 두 번째는 방어자산, 마지막으로 공격자산. 이렇게 각각의 통장을 만들어 세 단계로 나눠줍니다. 에어백 자산은 1년치 최저 생계비를 비축해두는 통장인데요. 말 그대로 사고가 났을 때 최악의 피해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처럼 최악의 경우 실직도 하고 몸도 안 좋아서 다른 경제활동까지 불가능해졌을 때 공과금이나 식비, 통신비 등에 들어가는 돈 걱정 없이 조금은 시간을 두고 재도약을 준비할 수 있도록 마련하는 비상자금입니다. 저희 부부도 약 3,500만 원 정도 비축해 두고 있는데요. 저희는 안정 추구형이라서 조금 많이 비축해 둔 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인 방어자산은 인플레이션을 방지하는 용입니다. 비교적 안정적인 자산에 투자하면서 낮지만 물가 상승률보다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는 것이에요. 저는 5에서 10% 정도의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적금이나 예금은 물론 금, 달러, 국채 ETF, 국내나 해외 우량주 ETF 등에 투자를 하면서 거시경제 흐름을 따라가는 자산을 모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밑에 있는 공격자산인데요. 제일 밑에 있는 이유는 이 자산을 모두 잃어도 제 삶에 지장이 없어야 되기 때문이고 하이리스크이기 때문에 손절을 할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공격자산의 목표 수익률은 10%에서 20% 이상을 바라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국내외 개별 종목은 물론이고 NPL이나 비트코인 같은 자산에도 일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산의 종류는 사람마다 잘하는 분야가 다르고 내가 자신 있는 분야를 찾는 것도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저 역시 아직 찾아가고 있는 중이라 최대한 선입견과 두려움을 없애고 이것저것 모든 자산에 기웃거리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영상에서는 돈 관리하는 흐름과 방향에 대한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구성된 자산에서 발생한 수익은 다시 자산 파트로 들어가거나 개인 사업자금으로 사용을 하고, 사업에서 발생된 수익은 다시 최상단의 수입으로 들어가면서 돈이 돌고 도는 시스템이 완성됩니다. 그럼 다시 이해를 돕기 위해 저를 대략적으로 예시로 들어서 빠르게 한번 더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희 부부 월급이 약 600만 원 정도 된다고 치면 개인 생활비 각 15만 원씩 30만 원을 제외하고 570만 원이 공동소비로 내려갑니다. 공동생활비 월 130만 원, 경조사 15만 원, 비상금 5만 원을 입금하고 나머지인 420만 원 정도가 자산 파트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적금으로 돈을 모으기 시작했고 지금은 예금을 통해 에어백 통장에 3,500만 원을 채워놓고 있어요. 그렇게 처음엔 굴리고 모아서 8개월 동안 3,500만 원을 모아뒀고 9개월 차부터 방어자산과 공격자산에 5대5 비율로 배분을 해서 좋은 자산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방어자산을 우선적으로 관리해야 하지만 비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판단에 따라서 정하면 될 것 같은데요. 조금 더 안전을 추구한다면 방어자산 비중을 높게 두고 높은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환경이라면 공격자산의 비중을 높이는 것도 효율적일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직 사업은 구상 단계라 자산 파트에서 수익 난 것은 모두 재투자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3년 동안 이 시스템을 인지하고 구축하면서 돈을 관리해왔고, 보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결국 벌고, 잘 쓰고, 아끼고, 모으고, 지키고, 굴리는 간단한 시스템이에요. 개념적으로는 알지만 이렇게 체계화시켜서 눈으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 나의 돈이 어떻게 흘러가고 잘 모이고 굴러가고 있는지 확인하는데 수월하더라고요. 소비 통제를 하면서 제가 더 좋아하는 것에 돈을 쓰게 됐고, 결혼 후에는 공동생활비도 정해둔 예산 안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가계가 안정됐어요. 에어백 통장은 혹시 모를 큰 사고와 같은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안심을 하게 됐고, 방어자산은 물가 상승에 따른 자산가치 하락에 대한 불안에서 벗어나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공격자산은 앞으로도 더 많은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해줬고, 이 자산을 기반으로 안정된 사업을 통해 자아실현의 꿈을 이룰 수 있겠다는 믿음이 생겼어요. 저는 이 시스템을 갖춰가면서 처음에는 절약을 통해 에어백 통장을 채우는 데 집중했고, 그 뒤로는 방어자산과 공격자산을 채우기 위해 수입을 늘리는 데 집중한 결과 첫 취업 후 4년이 조금 지난 지금 연봉 2배 이상 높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본업이었거든요. 이렇게 계속 관리해 나가다 보면 결국 나다운 삶을 통해 경제적 자유와 자아 실현까지 이룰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내 인생 나답게 살기만 해도 돈은 저절로 따라오는 시스템을 구축해보는 건 어떠신가요? 저도 아직 갈 길이 멀지만 다소 느리더라도 제 갈 길을 가는 중입니다. 많진 않지만 제 경험들이 여러분들의 성장하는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우리 모두의 삶을 응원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한주도 화이팅 하세요.